안녕하십니까, 토목코리아입니다. 지난주에 저희가 어, 이지월 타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. 요즘 실내 인테리어나 집에 리모델링 하시기에 아주 좋은 자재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. 이번에 설명드릴 자재는 바로 뉴타일입니다. 저희가 이 뉴타일은 어, 이십사 년도 작년이죠. 작년, 작년에 런칭을 해서 고객님들께 공급을 해드리고 있는데요. 요즘 아주 핫한 자재예요. 왜냐면 시공하시기도 아주 편리합니다. 보시면 사면이 이렇게 다 홈이 파여져 있어서 체결하시기가 아주 편리해요. 그리고 뒷면에는 저희가 판매하는 멀티본드로 하나, 둘, 셋, 넷, 한 여덟 방에서 열 방 정도 찍어서 벽면에 압착을 해서 꽉꽉 눌러서 붙여주시면 되시고요. 요 뉴타일의 색상은 보시다시피 비앙코와 그레이가 있습니다. 어, 아주 고급스러운 자재죠. 에스피씨 자재이기 때문에 돌마루와 플라스틱을 조합해서 만들어진 자재이고요. 보시면 어, 진짜 고급스럽습니다. 돌가루를 만지는 느낌이 약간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되게 시원한 감각도 있어요. 그리고 사이즈는 구백오십에 사백팔십에 오 밀리미터고요. 한 박스에 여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 점 칠 회 정도 시공 가능하십니다. 영 점 팔 평, 영 점 팔 평 맞죠? 영 점 팔 평 시공 가능하신 자재이고요. 시공하시면서 이 뉴타일 같은 경우는 줄눈이 필요가 없습니다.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요 홈이 사면이 다 있기 때문에 줄눈이 필요가 없으시고요. 자르실 때는 그라인더로 거-, 커팅을 하시면 되세요. 약간 돌가루가 날려서 먼지가 좀 있을 수도 있는데요. 그라인더로 아주 편하게 시공을 하실 수가 있는 자재가 바로 이 뉴타일입니다. 뉴타일은 사장님 시공하실 때 이 본드 가지고, 본드 한 통이죠. 요거 실리콘 건으로 쏘시면 되시고요. 한 통 가지고 뉴타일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시공이 가능하시고요. 벽면에만 시공이 가능해요, 사장님. 바닥은 안 됩니다. 바닥에다 시공하시는 자재 아니에요. 벽면에만 시공하시면 되시고요. 뉴타일은 사면이 체결이 되는 자재이기 때문에요. 물이 침투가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벽면에 시공이 가능하시고요. 화장실 벽면에도 시공이 가능하시고요. 저희는 지금 이 본드를 같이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돌 붙이는 돌, 아주 강력한 본드인데요. 한 통 가지고 뉴타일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시공을 하시면 되십니다. 셀프 시공이 가능하신 자재이기 때문에요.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 토목코리아였습니다.